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음, 힘들어. <laughs> 편하게 가면 좋겠는데, 우리 블랙이가 편하게 가면 좋겠는데. 어, 우리 블랙이.
지금 신부전증, 급성신부전증 심하게 와 있고요. 신장 수치는 지금 측정이 안 돼요. 요독 수치가 너무 심해서. 염증 수치도 측정이 안 될 정도로 높고, 근육의 손상 지표들도 전부 다 올라가 있고, 황달도 있거든요, 지금. 음, 황달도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일단 검사 의뢰하는데 걱정입니다. 이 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혈액 검사는. 음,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가능성이 높아요. 안 될 가능성이. 음.
어, 우리 블랙이. 엄마가, 엄마가 많이 행복하게, 블랙이랑 많이 행복하게 잘 있었지. 블랙이도 행복했지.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어, 괜찮아. 여보, 그 약 좀 빨리 갖다 줘봐. 차가운 물 좀. 얘, 얘 좀 갈증 나는 것 같아. 음, 괜찮아. 엄마, 엄마가, 엄마가 물 줄게. 잠깐 기다려. 아픔 없이 가야지.
블랙이 나이가 지금 육 년하고도 반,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따진다면은 좀 환갑이 넘었어요. 육십오 세 정도. 지난주 토요일 약 사, 오일 전에 그때 당시에 이 섭씨 기본 기온 온도가 한 삼십오 도가 거의 넘어간, 정상인도 조금 도보만 한다 하더라도 막 거의 사람도 헐떡이거든요. 근데 블랙이는 털이 북숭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땀을 밖으로 강아지는 배출을 못 시키잖아요. 그래서 계속 혀로 헤헤 헐떡헐떡 거리면서 혀로 열을 꺼트려야 되는데, 블랙이가 좀 약간 관절이 조금 안 좋고 그래서 좀 약간 쩔뚝거리고 좀 약간 비만이에요. 조금 또 약간 신장이 또 좀 안 좋아요. 신장이 비유엔 크레아틴 수치가 좀 안 좋은 상태. 그런 상태에서 등산을 쭉 올라갔었는데 너무나 자기가 그 힘이 안 맞는 거예요. 도저히 그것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 또 퀸다라는 이 강아지는 이제 갓 일 년, 그러니까 얼마나 싱싱 달리겠어요. 블랙 엄마는 운동으로 단련된 그런, 또 라이딩으로 단련된 그런 빵빵한, 그런 심폐기능 빵빵하고 근육 빵빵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블랙은 한마디로 노인네요.
노인네. 그 노인네 강아지가 삼십오 도 넘어가지고 그걸 따라가려고 하니까, 근데 또 블랙이 성정이 굉장히 충성심이 강해요. 그러니까 주인의 그거는 맞춰야 되겠고 자기 몸을 안 따르고 최선을 다해서 어쨌든 따라간 거죠. 정상을 찍고 내려와서 이제 하산을 하려는데 얘가 그때부터 맛이 간 거예요. 눈이 돌아가고 고열, 토하고 전형적인 일사병, 더위 먹은 거죠. 더위를 먹으면 특징이 이 혈이, 피가 마르죠. 열이 끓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안쪽에 간 수치나 신장 수치가 그렇잖아도 신장 수치가 이렇게 높은데 혈액이 쪼그라들면서 신기능이 더욱더 많이 폭발적으로 염증 수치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얘가 거의 막 혼수상태, 먹지도 못하고 계속 토하기만 하는 거예요. 계속 토하고 또 토하고. 그래서 거의 한 이틀, 삼 일간 계속 토한 거죠. 근데 토한 것은 그 자체는 그렇게 위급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토한다는 것은 오직 오히려 토할 상황에서 못 토하면 죽는 거거든요. 근데 토한다는 것은 해독도 완전 해독이라는 개념, 음식의 곡기를 끊고 발효식만 먹어서 소화효소를 최소화시켜가지고 내 몸의 신체의 조직에 손상된 부분을 재생하고자 하는 대사효소를 극대화시키고자 하는 내 몸의 자연적인 정화적인 치유 기전인데, 블랙이는 그걸 알기 때문에 구토를 통해서 속에 있는 것을 개워내는 거죠. 그런데 계속 구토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구토를 계속 하면은 탈수 현상이 오는 거예요. 먹지를 못하고 물을 먹어도 계속 토하니까 들어오는 양에 비해서 물이 나가는 양이 많게 된다면 결국 탈수 증상이 되는 거잖아요. 탈수 증상이 오면은 그것으로 인해 고열이 덧들면서 안쪽에서 패혈증이 빠지면서 결국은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탈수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피를 선선하게 좀 해줘야겠다. 그리고 신장을 좀 부담되는 거를 좀 이렇게 배설시켜주는 그런 걸 좀 해야겠다 해서 차가운 청일수를 먹여야 된다. 그리고 청일수 안에는 탈수가 올 때 가장 위험한 건 전해질의 불균형이군요. 칼륨이나 나트륨이나 이런 필수 영양소, 미네랄, 미량의 미네랄들 있죠. 이런 것이 없어지면 전해질 대사가 안 돼서 그것으로 또 문제가 되면서 신장은 더더욱 망가지고 심장도 망가지면서 간장도 망가지면서 결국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해질이 좀 들어가는, 그러니까 맹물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청일수 자체가 각종의 미네랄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청일수를 먹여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좀 소금을 좀 섞어가지고 나트륨도 충분히 좀 채워줄 수 있도록, 염화나트륨 소금이잖아요. 채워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동물병원에서 BUN 크레아틴 신기능이 너무 오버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이 상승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회복의 가능성이 없다, 그런 거예요. 길어봐야 삼 일이고 아마 오늘 넘기기도 힘들다. 그러니까 준비를 하라. 이렇게 된 거예요. 이별도 서로 고하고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지 동물병원에서 어떻게 혼자 쓸쓸히 죽게 내버려 두냐 해서 결국 아이브이를 꽂은 채로 집에서 예, 하자. 그래서 임종을 좀 준비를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데려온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 한 가지, 하나는, 하나는 최선을 끝까지 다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의원에서 좀 챙겨왔던 이게 일사병에 좋은 한약을 챙겨오게 됩니다. 이 칡즙을 원료로 만든 칡이 들어있는 거예요. 열사병 되면 칡즙이 시원하잖아요. 그럼 칡뿌리, 열사병이 있었을 때 열을 좀 내려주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석고, 우리 석고보드 있죠? 석고보드 기부스 하잖아요. 그 기부스 이 석고가 한방적으로는 열을 꺼트리는 거예요. 갈근이라고 해가지고 이 칡즙으로 되어진 거하고 이 석고 있는 거, 또 뭐 치자, 이러한 열을 꺼트려주는 거를 믹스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 청일수 시원하게, 청일수 시원하게 해가지고 이 청일수 물에다가 섞어가지고 주사기로 해가지고 블랙이한테 계속적으로 투여를 해준 거예요.
기력 차려야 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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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잘 먹네. 꿀떡꿀떡. 한 번만 더. 어이구, 한 번만 더 먹자. 한 번만 더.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이렇게 잘 먹고, 한약도 잘 먹고. 어, 잠깐 한 번만, 한 번만 더. 옳고. 먹어야 살아, 먹어야 살아. 옳지. 옳지, 꿀떡. 아이고, 잘했네. <laughs>
그래서 약간의 어제에 너무 헥헥거리는 것보다는 조금 괜찮은 약간 느낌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 약간 어제 투여했던 그 한약의 해열, 열사병을 내리는 그런 약이 약간 주요를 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많이 아이브이를 통해서도 물이 많이 들어가고 거의 오백 밀리리터 정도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청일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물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거의 한 칠십, 팔백 밀리리터가 넘게 거의 일 리터, 이 일 동안에 걸쳐서는 그게 들어갔을 텐데 소변을 안 보는 거나 한 이, 삼 일 전만 해도 소변을 봤는데 한 이틀을 계속 소변을 안 보는 거예요. 그리고 딱 생각할 때 소변을 안 봐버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죽는다. 먹는 거 있는데 밖으로 배출을 못하면 나중에 복수차고 부종하면서 결국은 터져서 죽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또 안 된다. 그러면 그래서 밖으로 내보내가지고 소변을 취했는데 얘가 팔다리도 힘이 없고 소변을 못 봐. 그래서 다시 할 수 없이 데려와가지고, 근데 제가 딱 생각해, 아, 이거는 폴리카테타, 그러니까 소변에 이 성기에 꽂아서 결국은 이게 도뇨, 그래서 소변백을, 소변줄을 차잖아요. 사람이나 개나 똑같아요. 이거를 차가지고 소변을 인위적으로 빼야 된다라는 생각이 벌떡 든 거예요. 이제 거기에 있는 수의사 선생님이 일단은 방광에 소변이 찼나 안 찼나를 확인해 봐야 된다. 그래서 나하고 통화를 좀 해보기를 원해서 내가 통화해서, 아, 그러면 초음파 검사에서 방광 상태를 좀 보시겠다는 거예요. 예, 그렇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소변이 전혀 없으면 가망성이 없으니 그거는 좀 힘들다. 그때도 뭐 조금이라도 차 있을 경우에는 한번 해보겠는데 역시 예후가 그렇게 좋지 않다.
그 요 찬 게 사실 많지가 않아요. 지금 뭐 한 이틀 정도 소변을 안 봤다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저희가 요청하신 대로 그 요도 카테타랑 이렇게 장착을 해서 소독할 거랑 드릴 건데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렇게 중환자를 뭐 집에서 관리를 하시겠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사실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어요. 적절한 처치나 이런 게 안 될 수도 있고, 소변 나오는 거는 항상 양을 체크를 해주셔야 되시고요. 시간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찼을 때 그 비운 시간마다 체크를 하셔서 시간당 소변이 얼마나 나왔는지 정도는 기록해 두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보통 강아지 같은 경우는 이십 킬로그램 정도, 우리 블랙 강아지 이십 킬로그램는 하루에 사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어, 소변을, 어, 싸야 되는 거거든요. 거즘 그 양이, 어, 싸봤자 거의 오십 씨씨도 안 되는 양이 이렇게 모아졌기 때문에, 아, 이건 좀 힘들지 않겠는가? 거기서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또 하는 것 좀 해보겠다. 왜냐하면 내가 한의사이기 때문에 또 소변을 배출하는 한약이 있을 거 아니에요. 또 거기서는 뭐라고 하냐면 이게 만약 소변을 배출을 못한다면 신장 기능이 망가져서 그러는 거니까 신장을 좀 살리기 위해서 이뇨제 쓰고 혈관 확장제 쓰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한방에서도 이뇨제와 혈관 확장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져온 거죠. 이렇게 오용산이라는 처방인데 거기다 혈관 확장제라서 산화질소 이거 두 개를 오늘 이제 투여를 할 거예요. 거기에다가 블랙이가 기력이 없잖아요. 발, 어, 먹지를 못해요. 이건 고기를 먹어야 이게 힘이 있는데 먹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살려주고 맥의 힘을 살려주는 생맥산이라는 처방이었어요. 맥의 힘을 살리는 인삼 들어가고 뭐 사람이랑 똑같아. 더위 먹었을 때 그거를 지금 이제 한의원에 다려가지고 오늘 투여를 할 겁니다. 결국 오늘 죽는다, 내일 죽는다 이러면 결국은 이렇게 거의 그런 사망 판정을 내린 상태에서 다시 지금 살리는 거잖아요. 이건 다시 이제 아이엔지를 해봐야겠어요. 오늘 한번 저녁에 그런 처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랙이가 오늘 너무너무 힘든 고비를 지내고 있는데 청일수 물, 어, 차갑게 해가지고 블랙이가 청일수 먹고 지금 조금씩 살아나고 있어요.
청일수 독소 해소를 하고 간 수치가 지금 높아져서 효과가 좋은 치료로 안정적으로 우리 블랙이를 살려내고 있습니다. 블랙아, 살아나야 된다. 우리 블랙이. 응, 살아나야 돼. 꼭 살아나야 돼. 응, 아까 먹었으니까 조금 더 먹자. 그래, 오줌이 잘 나오지? 응, 기력 차려야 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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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잘 먹네. 꿀떡꿀떡. 한 번만 더. 어이구, 한 번만 더 먹자. 한 번만 더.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뭐 어떻게 하라고?
블랙 일어났어. 블랙, 블랙.
어, 야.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만져달라고.
대박. 감동이야. 기적이다, 기적.